스라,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9년 4월에 출고된 2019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2만 7,654km, 판매 금액은 5,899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9년 4월 17일 출고 2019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2만 7,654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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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되어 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다 all 양호합니다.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한 차량이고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후측면 사진, 뒷좌석이고 주행거리 대비 진짜 깨끗하죠. 연식이 좋다 보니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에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여기는 앞좌석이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 스마트 키 뭐 당연한 거고, 오토미션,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뒷좌석 커튼, 열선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이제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만 7,663km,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는데 끝부분에 살짝 기스가 있는 것 같아요. 타이어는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여기 엔진룸이고, 네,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커튼 장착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장착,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장착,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경보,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이런 기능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너무 좋죠. 워낙 비싼 차다 보니까 신차가가 거의 한 1억 정도 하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9년 4월에 출고된 2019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주행거리는 12만 7,654km, 판매 금액은 5,899만원, 거의 전국에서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